와, 대박 대박.
어, 뭐야? 뭐야?
아, 한식 뷔페구나.
한식 뷔페.
등뼈찜, 와.
보시는 분들이 검색 많이 하시겠는데.
아, 되게 유명한 집이에요. 저희 집이 비세권이라고 해요. 그게 뭐냐면 집 주변에 뷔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한데.
진짜?
어, 고려사항으로 비세권은 전 처음 들어보긴 했어요.
뷔페를 제가 어느 정도로 사랑하냐면 하루는 초밥 뷔페, 하루는 고기 뷔페, 샤브샤브, 하루는 마라탕 뭐 이런 식으로 일일 일 뷔페를 했습니다.
진짜?
뷔페만의 매력이 있지 또.
그렇죠.
접시가 굉장히 크네요. 뷔페 <laughs> 접시가.
어, 예리하십니다.
아니, 꽤 많이 담으시네.
그러니까.
좋습니다.
먹자, 먹자, 먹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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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푸른 야채가 하나도 없어요.
아, 맞아요. 네.
좀 양념이 센 것들.
음. 숨은 쉬시고 드셨나요? <laughs>
감자탕 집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휴, 아 너무 많이 먹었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메뉴가 많네요.
오늘 너무 많이 시켰나? 시켜놓고 항상 후회하는 스타일.
아이들 간식 느낌은 아닌데.
밥 먹을 시간이라 저기서 해결하고 갔습니다.
아,
와이프 힘들까 봐. 예. 돈가스를 오뎅 국물에 살짝 적셔서 먹으면 입에서 슝슝 넘어가. 먹어볼래? 자, 아빠가 만든 거 한번 먹어봐, 다솜아.
놀고 싶지.
돌아다니구나.
가보지 마.
아, 애들 먹으라고 시켰는데 정말 먹지도 않고.
아.
아까우니까 먹어야지.
본인의 어떤 큰 그림이 완성되는 순간인가요?
아까워서 먹는 거야.
그래요.
먹고 싶어서 먹은 거 아니고 아까워서.
아, 버리기 살이 진짜 많이 빠지셨네요.
아, 진짜? 나는 거의 거의 하루 일일 일식 했거든, 거의. 한 끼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차.
수영하는데 어떻게 일일 일식을 해요?
그냥 뭐 감자나 아니면 그 닭가슴살?
지금 보니까 세건님이 질문을 던져요. 아, 오늘 살이 많이 빠지셨네. 이러고 대답하시면.
저희 작전을 잘하시네.
예리하시네.
날카로우시네. 그러니까 상대방 드실 수 있는 시간 안 드리네요.
안 주네. 어. 그리고 쳐다보지도 않아, 먹으면서.
그 둘 중 하나? 너무 배고프면.
음.
탄수화물이랑 설탕 이 두 가지를.
시선을 안 주잖아요, 시선을.
준이는 항상 이렇게 체력을 빼고 싶나 봐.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고 들어주고 거의 뭐 체력이 없으면 버틸 수가 없어.
다 먹었어. 다 비웠어.
아, 많이도 먹었네 정말. 아, 너무 배부르다. 그만 먹어야겠다. 오늘 마지막이니까 오늘까지만 딱 먹고 이제.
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제 그만 먹으려고. 하나만 더 먹자.
또 배부르다 후에 하나만 더 먹자.
고기랑 나물이랑 장난감 사탕까지 먹, 먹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배고팠다. 아, 웃겨.
엄마, 아빠.
응.
조진조.
어제
뭐지? 누가 보는 거지?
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뵙네요.
아, 네.
티비에서만 뵙다.
아, 아닌데 저야말로 아이고 유명한 분 만나서 아이고.
아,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사실 같이 뭐 최근에 좀 식사를 좀 한 거라든지 같이 뭐
네. 아, 그쵸. 지난주에 저 같이 갈비탕 먹었는데?
새로운 메뉴 갈비탕. 어, 갈비탕이 또 하네.
네, 지난주에 원주에 같이 이제 공연 가가지고, 예, 예.
원죄. 예.
인지도가 또 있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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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이야, 갈비가 요즘
이거, 이거, 이거 먹었어요. 이거, 이거. 사진 찍어봤어요. 이거, 이거. 네, 이거, 이거.
예. 아, 정말 우리 진짜 큰일 났다, 우리 세원님. 원주 가서 다른 건 안 드셨나요?
꼴찌는 아니에요. 원주 가서 거기서 주는 건 다 잘 먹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네, 네.
아, 주면 주는 대로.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용호님 같은 분이 필요한 게 저희가 심증만 있고 항상 물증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용호님이 좀 물증을 한번 좀 잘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뭐지? 누가 사다 놓은 거지?
어? 아, 공희 씨가 사놨나 봐.
휘 형, 형이 사온 거예요?
어.
왜?
어제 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먹고 하려고.
우리도 먹을까요, 그러면?
어, 저희도 먹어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형 거 아니에요?
먹고 하죠.
어?
형 거 아니에요?
오늘 어떻게 혼자 다 먹어?
같이 먹으러 산 거예요?
어.
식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형이 밥을 샀어요.
야, 너 내 생일날 뭐 보내줬잖아.
오,
아니, 이거 생일 선물.
내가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내가 밥 산 적이 없더라고.
본인이 개봉하시네. 일단 음식에 기본적으로 호기심이 있는 분이야.
아니, 대박이다, 이거.
아우, 와우.
와,
대박인데?
일단 뭐 기본적으로 막 초밥 세트하고 막 여러 가지 시키신, 튀김도 좀 시키신 것 같고.
아니, 여기 초밥이 엄청 퀄리티가 좋다.
우와.
회, 회무침도 있고, 나 회무침 먹어야겠다.
어, 회무침 먹어.
세건님, 아침 식사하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뭐라 안 될걸? 아이, 괜찮아.
아이.
이 카메라 있는 거 아니야? 나 이거 몰, 몰래 카메라 아니야, 이거 혹시?
몰래 카메라 아니에요.
이거 몰, 몰래 카메라 아니야, 이거 혹시? 나 먹는 거?
에이. 야, 나 지금 이제 수업 끝나고 이제 뭐 할지.
아니, 오늘 완전 파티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너무 배고프다.
나, 나 여기가 좀 안 보이네.
아이고.
네.
아, 형님, 감사해 먹겠습니다.
아,
진짜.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아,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나 딱 참치 하나랑 소고기 하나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너무 망설임 없이 좀 뭐 바로
간장
엄청 나 저거 뭐냐, 털었어.
뭐야? 형님, 이거 쏟아질 것 같은데. 아니, 휘 형 진짜 큰 손 썼네.
어, 괜찮아. 나 레슨, 레슨생이 스무 명 됐거든.
참치 뱃살이죠 지금.
아휴. 아니, 하, 세건 씨, 제가 아니 식사하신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무 지금 자연스럽게, 아니 지금 양념 다 찍어가지고.
아, 먹는 건 힘들다. 많이 빠져. 어제 아침부터 뷔페 해가지고 저녁에 먹고 끝나가지고.
다 찍었는데 그래도 당일날 이제 고정된 사진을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 망설임 없이, 어 그냥 식사를, 어이구 뭐야, 또 드시, 딴 거 드시는 것 같은데 또 너무 화끈하게 드시는데?
정말 뼈를 깎는 심정으로 노력을 해서 달라진 모습으로 이 자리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감자인가?
감자야.
튀긴 거지. 아니, 그러니까.
너무 당연하게 드시니까 다이어트 하는 사람 같지도 않다. 하, 이 그러니까 그래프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요.
나 이거 가져가야 돼. 이 샐러드 먹어야 돼.
너무 슬퍼.
소금 빠진다.
아, 녹음하러 왔습니다. 아, 녹음하러 왔습니다. 아, 녹음하러 왔습니다.
아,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아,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서를 맡고 있는 한해라고 하고.
갑자기 이렇게.
예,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들이닥쳤죠? 어떡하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아니, 갑자기. 몰카야?
미안하다.
아, 나 형 이럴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뭔가 이상하더라고. 녹음실에서 한 번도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는데. 진짜 줄여주는 비서들 너무하네.
예, 아, 죽여주는 비서들 아니고 줄여주는 비서들.
아,
예, 저 죽이지 않습니다.
배신자들.
아니 뭐
네.
네, 많이는 안 먹었어요.
예,
저는 약간
네, 진짜 많이 안 먹더라고.
긴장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오늘 좀 심각한 얘기들이 좀 할 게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자, 이제 중간 점검을 조금 해봐야 되는데, 아, 뭐 여러 가지 좀 얘기를 나눠야겠지만 그래도 좀 어두운 얘기 하기 전에 축하 한번 하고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네. 무슨 축하요?
세건님이 그래도 이 등이십니다. 이 등.
진짜? 뭐야, 꼴등이라면서요.
아, 뒤에서 이 등이야. 뒤에서 이 등이야. 예.
아슬아슬하게 이 등 축하드립니다. 아, 예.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슬아슬하게 이 등이시거든요. 예.
아니, 아, 진짜로요?
예. 예, 진짜입니다. 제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이게 다이어트하는 분치고는 너무 몸무게 증가폭이 커요. 최저는 구십사까지도 가셨어요. 뭐 좀 뭐, 무슨 일이 좀 있었나요?
아, 저번 주중에 그 교회 성가대 회식이 있었습니다.
네.
그 교회 성가대 회식이 있었습니다.
성가대 회식.
네.
네.
그때 닭볶음탕을 주셨는데 제가 또 탄수화물
닭볶음탕이요? 닭볶음탕이요? 저 줄비서 하면서 처음 들어보는 메뉴여가지고 잠시만. 닭볶음탕이요?
<laughs> 닭볶음탕을
닭가슴살 패티 뭐 이런 게 아니고 닭볶음탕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조금 먹었는데
아, 조금 먹으니까 바로 이 킬로그램 찌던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다이어트를 해보니까 이게 갑자기 좀 붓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시적인 게 아닌가.
네네네. 그거는 모르는 일이죠.
네.
네. 저희가 뭐 체중 가지고만 좀 얘기하면 또 억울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식단을 다 받아봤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일월로 넘으면서 치팅이라도 할 수 없고 거의 자유식단을 하고 계세요. <laughs> 아니 지금 너무 다양해가지고 김치전, 카레, 소고기 샤브샤브, 제육볶음, 뭐 콩나물밥, 보쌈용 고기. 그리고 너무 킹받는 게 삼십일 일 날 오 분 구이. <laughs> 뭘, 뭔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게 어찌됐건 기입은 해야 되겠고 해야 되니까 오 분 구이가 있고 심지어 밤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 이렇게 야식까지도 드세요. 이거는 조금 냉정하게 말해서 평소에 그냥 몸 관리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안 할 때 그냥 일반식 먹는 느낌하고 거의 좀 똑같다고 보는데 사실 세권님은 지금 그렇게 하면은 뒤에서 이 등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인 거예요.
네.
하, 그리고 약간 전날에 좀 헤비한 걸 드셨거나 혹은 미작성이 있으면은 다음날 아침에 굶어버리시더라고.
아, 맞아요.
기본적으로 그 몸무게를 좀 맞추시려고 하는 게 심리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예.
예. 양심의 가책이 좀 느껴져서.
지금 식단이 너무 자유롭습니다. 약간 자기만의 노하우 뭐 이런 것들이 또 여러 가지 혼재돼 있으니까 자기 합리화 플러스 그리고 어, 이런 건 괜찮아, 나 해봤어. 저희가 뭐 물론 감량도 목표가 있지만 세권님이 건강하게 체지방만 좀 빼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몸무게가 빠지더라도 진짜 의미 없는 다이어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아, 참 부끄럽네요. 참 그 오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좀 더 내가 좀 어, 깊게 생각하고 실천을 해야겠다.
제가 너무 이제 휘몰아쳐가지고 뭐라고만 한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제, 제 진심을 좀 알아주시고 오늘부터는 좀 화이팅 하셔가지고 네, 다음에 봤을 때는 정말 멋진 또 세권님을 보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내면까지 단단한.
알겠습니다.